가수 브라이언의 청소력만큼이나 화제가 된 사백 평대 미국식 대저택 인테리어 삼 탄입니다. 브라이언의 집 위치는 경기도 평택이며 집 가격은 약 이십억에서 이십오억 원 선이라고 직접 언급했습니다. 청소만큼이나 운동을 열심히 하는 브라이언이 집에서도 완벽한 오운완을 할 수 있는 홈짐 헬스장과 친구들과 여가 시간을 보내는 홈바와 라운지의 조명 인테리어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브라이언의 홈짐은 블랙 컬러의 피트니스 기구들에 맞춰 동일한 블랙 컬러의 얇은 선 형태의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심플한 매립형 스팟 조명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브라이언의 홈바 공간은 메인 포인트 조명으로 골드 컬러 펜던트 조명을 설치해 우드 톤 인테리어와 톤을 맞추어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무드를 완성하였습니다. 지하 라운지는 따뜻한 크림색 벽과 내추럴한 우드 톤의 바닥과 천장, 당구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지하 공간이 주는 답답함이나 차가운 느낌을 상쇄하고 시각적으로 공간을 더 넓고 쾌적하게 보이게 합니다. 마그네틱 레일 모음전 칠천 원.
포인트로 깔끔하고 좋네요. 이번 인테리어의 완성은 조명 같아요.
주방 인테리어 포인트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아서 만족합니다.
매입등과 마그네틱 조명 주문해서 시공을 했는데 깔끔하니 이쁘네요.
러비스 일 등 인테리어 조명 구만 구천 원.
고급스러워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
깔끔하네요. 에디슨 전구는 무조건 긴 걸로 해야 될 듯 해요.
로이든 이, 삼 등 인테리어 조명 육만 오천 원.
카페 분위기 물씬 나네요.
비츠 딜리버리 신청했는데 설치기사님 완전 친절하셨어요.
에밀리 일 등 인테리어 벽등 삼만 육천 원.
침대 프레임에 달아봤는데 너무 이쁘고 좋아요.
골드와 화이트 조합이 차분하고 분위기 좋아요. 가성비 최고 제품.
공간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 조명, 비츠에서 만나보세요.